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1217번째 시간으로 10탄 하늘나라 꽃이 만발하게 핀 것을 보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꿈은 얼핏 보면 굉장히 좋아 보이죠. 하늘나라도 올라가기도 힘든 나라에 올라가서 꽃이 만발한 것을 보고 있다. 그런데 이것은 하늘의 꽃이지 지상의 꽃이 아니죠. 우리가 그냥 보는 그림의 떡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주로 어떤 경우냐, 유혹이라든지 이런 것, 우리가 알지 못하는 달콤한 말, 우리가 요즘 보면 스마트폰에 보면은 뭐 어떤 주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정보를 굉장히 남발해서 어떻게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수도 없이 하루에 수도 없이 날아옵니다. 뭐 밤에 자면서도 띵동띵동 하듯이 그 우리가 자고 있는 나무집이가 초인종을 자꾸 울리면 뭐 기분이 안 좋듯이, 이거 정말 어떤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도 어떤데 이렇게 정보가 와서 동영상을 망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늘나라에 있는 만발한 꽃이라는 것은 그쪽에 있는 경치는 좋을란가 모르겠지만 자기에게는 별 실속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자칫하면 유혹에 빠지기 쉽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남자 같으면 어떤 재물 유혹이라든지, 안 그러면 여자의 유혹이라든지, 안 그러면 방법의 유혹이라든지 이렇게 날아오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바로 하늘에 있는 하늘나라에서 꽃이 만발한 경우와 같다. 왜 그냥 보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그림의 떡이죠. 그래서 내가 실제 하늘에 있는 환경에 있는 꽃을 이 지상에는 심을 수가 없습니다. 미국에서 아무리 좋은 방법이 있더라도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그 법적인 제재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할 수가 없죠. 예를 들어 뭐 스위스라든지 독일이라든지 이런 나라에서는 주로 보면은 상속세가 거의 없답니다. 상속세가 없기 때문에 그 회사 사업장을 계속하게 되면은 상속세가 없고, 회사를 그만두었을 때는 상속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상속세 우리나라 같으면 그 수많은 그 반 이상 내는 그런 걸 가지고 구태여 상속세를 낼 필요가 없이 기업을 운영하는 게 좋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마찬가지로 그 스위스나 독일 같은 경우에 보면 우리가 봤을 때는 하늘나라에 꽃이 만발한 한 가지죠. 그러나 우리나라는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요즘 사람도 어떻습니까? 우리나라를 탈피를 해서 해외 밖에 빠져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책의 부재로 인해 가지고 우리나라가 자칫하면 굉장히 경제 허덕이게 되겠죠. 복지정책은 실컷 만들어 놓으면서 자꾸 이렇게 어떤 기업인을 못 살게 구는 그런 형태.
그러면서 자꾸 기본값은 자꾸 올라간다 하지만 그 기본값으로 생활이 근본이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그렇지 말고 경제가 오히려 그 기본기를 올리는 것 자체보다도 부가가치성이 있는 어떤 기업을 살릴 수 있도록 정부가 자꾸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것이 그런 것은 하나도 아니고 규제하는 데 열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보면 하늘나라에서 만발한 꽃을 보지만 그림의 떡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해외에서 이번에 우리나라 그 평창 올림픽 같은 데서 굉장히 여러 가지 우리 어떤 지하철이라든지 안 그러면 거리의 질서라든지 안 그러면 범죄가 없다든지 먹거리라든지 안 그러면 환승의 시스템 굉장히 좋은데 외국 사람 그렇게 좋다고 보는데 실제 우리나라에서는 경기가 정말 불투명하고 지금 부동산은 완전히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무조건 바닥을 쳤다 활성화됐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부가가치가 있는 부동산의 가치를 정부에서 적절히 대해줘야 됩니다. 이익이 나면 정부에서 다 환수해가는 어떤 손 안 대고 코 푸는 그런 정책은 아주 안 좋죠. 이것을 가지고 복지도 아닌 복지를 가지고 덮어놓고 사람들이 많이 어떤 보상을 많이 해주는 그런 쪽으로 해서 완전히 공산주의 같은 어떤 그 시스템이 많이 무르익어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공산주의가 무조건 나쁘다는 것이 아니고 무조건 공평하게 나른다는 그 사고가 아주 좋지 않죠. 노력하는 자는 많이 가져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무조건 범죄 취급하듯이 하는 그런 사회, 이런 사회는 바로 잡혀야 된다고 볼 수가 있죠. 다음 시간에는 하늘을 날아가는 새나 짐승을 보는 꿈에 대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